조계종 교육원장 진우 스님이 취임 후 첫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근본을 갖추는 승가교육을 강조했습니다. 교육기관 재조정과 교과 재편성, 전통교육 방식 보존 등 팔 대 교육원 방향을 밝혔습니다. 조계종 제육십육 차 교구본사 주지협의회 회의가 남양주 봉선사에서 열렸습니다. 회의에서 문화재 관람료 분담금 이중부과 우려가 제기되면서 오는 삼월 중앙종회 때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조계종 제이십삼 교구본사 제주 관음사 차기 주지 후보에 현 주지 허운 스님이 만장일치로 추대됐습니다. 연임하게 되는 허운 스님은 교구본사 확립과 교구 위상 정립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쥐의 해에 태어나면 재물복과 영특함, 부지런함을 타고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영천 은해사 극락보전 어간문 위에 흰 쥐와 검은 쥐가 있는데 어떤 이야기가 숨어있는지 알아봤습니다. 아홉 스님이 정진 중인 상월선원에서 심폐소생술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천막정진 회향이 막바지에 이른 만큼 스님들 건강에 문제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 동국대 응급의학과에서 준비했습니다. 사일오 총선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주요 정당들이 공약을 발표하면서 총선 레이스에 본격적으로 돌입한 가운데 불자 의원들의 불출마도 이어지며 불자 의원 수 감소도 예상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조계종 교육원장 진우 스님이 취임 후 첫 신년 기자회견을 열고 근본을 갖추는 승가교육을 강조했습니다. 교육기관 재조정과 교과 재편성, 전통교육 방식 보존을 주요 내용으로 팔 대 교육원의 방향을 밝혔습니다. 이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진우 스님이 이끄는 조계종 팔 대 교육원이 신년 기자 간담회를 열고 올 한 해 승가교육 방향을 밝혔습니다. 취임 초 승가다운 승가를 강조한 진우 스님은 팔 대 교육원의 운영 기조에서도 근본을 갖추는 승가교육을 강조했습니다.
승가교육은 불교의 미래입니다. 근본을 놓치지 않는 승가교육으로 사회가 신망하는 불교의 미래를 밝혀나가겠습니다. 경자년 올해가 승가교육의 재도약을 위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교육원, 종무원 모두가 결의를 다지, 다지겠습니다.
이어 팔 대 교육원의 올해 주요 과제로 교육기관 조정과 교과 재편성, 전통교육 보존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인류의 삶에서 종교가 간절히 의지할 대상에서 소홀해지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다며 어느 종교를 막론하고 필연적인 성직자 감소 현상으로 교육기관 조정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초심 학인의 감소에 따른 교육기관의 재조정은 전 정도의 첨예한 관심사입니다. 이에 각계각층의 다양한 의견을 심도 있게 논의할 것입니다. 백년대계 일념으로 헌신하시는 교육 현장의 고견을 진중하게 받아들이고 또다시 묻고 답하며 명쾌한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우 스님은 지난해 사찰 승가대학 순회에 이어 올해는 중앙승가대와 동국대에서 현장의 소리를 듣고 상반기 내에 공청회 등을 통해 의견 수렴을 마친 후 올해 안에 교육기관 조정 내용을 구체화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초심 학인의 감소에 따른 교육기관의 재조정은 전 정도의 첨예한 관심사입니다.
지난해 사찰 승가대학을 순회하며 강사는 물론 학인 스님들이 교과목 수에 대한 부담을 공통적으로 토로했다며 교과목 재편성을 두 번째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뭐 이유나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그 너희만 알면 되지 않느냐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기초교육, 어, 기본교육의 재점검을 통해 빠른 시간 안에 학인 스님들에게 부처님의 정법이 정확히 배어들 수 있도록 교과 내용을 재편집하고 교과목을 재편성하겠습니다.
진우 스님은 질의응답을 통해 현 승가교육이 승가고시를 거쳐 승급이 상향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출가 정신보다 형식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다며 교과목을 비롯해 내용 조정은 출가 당시의 발심, 부처님 정신으로 돌아가는 데 초점을 둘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진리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며 전통 교육 방식의 보존을 강조했습니다.
전통 교육 방식을 보존하면서 최첨단 과학 문명의 핵심과 맥락을 정확히 파악하고 빠르게 변해가는 정보들을 취합하여 승가 교육에 조화롭게 반영해 나갈 것입니다.
진우 스님은 전통교육 내용이 완벽하다고 생각한다며 학문 위주의 전통교육을 우리말로 바꾸고 과학과 사회를 비롯한 현대적 내용을 보충하는 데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통의 교육 방식과 출가 당시의 발심을 바탕으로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춰 변화하겠다고 밝힌 팔 대 교육원의 승가교육 방향이 어떻게 구체화되고 실현될지 사부대중의 눈과 귀가 모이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조계종 전국 교구본사 주지스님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새 의장 정묵 스님이 처음으로 주재한 교구본사 주지협의회 회의에서 내년부터 시행될 문화재 관람료 분담금 제도 등이 논의됐습니다. 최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양주 봉선사 청풍루에 조계종 전국 이십육 개 교구본사를 대표하는 주지스님들이 모였습니다. 새 회장 정묵스님이 처음으로 주재하는 육십육 차 교구본사 주지협의회 회의에는 수석부회장 덕문스님과 봉선사 주지 초격스님을 비롯한 본사 주지스님들, 기획실장 삼해스님, 총무원 재무부장 탄하스님이 참석했습니다.
저희들은 앞으로 열심히 교구 본사 발전과 종단의 발전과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회의에서는 총무원장 원행 스님의 신년 기자회견 보고와 함께 문화재 관람료 분담금 요율에 대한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협의회 측은 내년에 적용될 문화재 분담금 요율표가 이중 부과의 우려가 있어 삼월 중앙종회 때 이에 대한 개정을 촉구했습니다.
백 퍼센트를 받게 되면 거기에 대한 십칠 퍼센트가 분담금에 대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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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관람료에 대한 분담금을 지금 내고 있는데 거기를 또 다시 그 돈을 경상비에 플러스 시켜서 그 분담금 요율표를 정해가지고 그 요율표대로 분담금을 낸다는 것이 불합리하다.
본격적인 이 제도를 시행하기 앞서서 관련 법과 영을 정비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예, 일반 회계에서 적용해서 진행하는 이 일반 중앙분담금이 중앙에서 교구심사위와 중앙심사위를 통해서 결정된 이 일반 회계 부분을 정확하게 중앙분담금을 매겨서 엄정하게 이 사안이 좀 관련 법이 정비되어야 된다.
총무원 재무부장 탄하 스님은 종무회의에서 부장 스님들과의 논의를 통해 해결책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분을 저희 그 종무회의에서 또 부장 스님들과 같이 심도 있게 논의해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지금 찾고 있고요. 논의되는 대로 본사 스님들과 관련 사찰 스님들에게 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기 교구본사 주지협의회 회의는 오는 삼월 십팔일 십육 교구본사 고운사에서 개최하기로 의결했습니다. BTN 뉴스 최준호입니다.
조계종 제이십삼 교구본사 제주 관음사 차기 주지 후보에 현주지 허운 스님이 만장일치로 추대됐습니다. 연임하게 되는 허운 스님은 교구본사 확립과 교구 위상 정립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건희 기자입니다.
관음사 선거관리위원회는 어제 경내 설법전에서 본사 주지 후보자 선출을 위한 산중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산중총회에서 단독 출마한 허운 스님이 투표 없이 만장일치로 차기 주지 후보로 선출됐습니다.
금일 제이십삼 교구 본사 관음사 주지 후보자에 허운 스님이 만장일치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허운 스님은 지난 사 년간 경험을 바탕으로 교구본사 확립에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구상을 쭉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구상을 어, 다음 회기, 다음 이제 임기 내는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그 목표는 어, 교구본사 확립과 교구 확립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허운 스님은 현문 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천구백팔십팔 년 범어사에서 자운 스님을 계사로 삼위계를 수지했으며 천구백구십오 년 일타 스님을 계사로 구족계를 수지했습니다.
송광사 일산분원 정혜사 주지, 서봉사 주지, 한국불교문화사업단 사무국장, 총무원장 신도시 포교종책특별보좌관 등을 역임했으며 이천십육 년 삼월부터 제주 관음사 주지와 제주불교신문 대표이사를 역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사 년 동안을 우리 교구를 잘 이끌어 주시고 잘 살아 주십시오 하는 그런 뜻에 있어서 다시 한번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탐라성보문화원을 창립하고 매년 한라산 영산제를 봉행하며 제주의 전통 문화를 보존, 계승하는 데 앞장서온 허운 스님. 지난 사 년간 이십삼 교구의 발전을 이끌어온 허운 스님이 향후 사 년간 제주 불교계를 또 한 번 도약을 시킬지 사부대중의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BTN 뉴스 김가희입니다.
올해는 경자년 쥐의 해입니다. 쥐의 해에 태어나면 재물복과 영특함, 부지런함을 타고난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영천 은혜사 극락보전 어간문 위에 흰 쥐와 검은 쥐가 있는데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대구지사 엄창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팔공산은 대구 북쪽에서 시작해 최고봉인 비로봉을 중심으로 동봉과 서봉의 양 날개를 펴고 있습니다. 팔공산에는 조계종 제구 교구본사, 팔공총림 동화사를 비롯해 은혜사, 파계사, 부인사, 송림사 등 이름만 대면 한 번쯤 들어봤을 유명한 사찰이 즐비합니다. 은혜사는 조선 삼십일 본, 경북 오 대 본산, 현재 조계종 제십 교구 본사인 경북지방의 대표 사찰입니다. 현존하는 암자만 여덟 개가 있고 말사 숫자가 오십여 개에 이르는데 불, 보살, 나한 등이 모여져 마치 은빛바다가 춤추는 극락정토 같다고 해 은혜사로 명명됐습니다. 은혜사 극락보전 어간문 바로 위, 양쪽 기둥에 흰쥐와 검은쥐가 매달려 있습니다. 삼국유사에서 근면, 끝없는 정진의 의미로 쥐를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수행의 과정에서 쥐의 근면성을 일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해가 광명이 비쳤을 때 바다는 해인삼매라는 걸 그 해를 그대로 품습니다. 그래서 그 빛을 그대로 안고 서 있는 그런 모양이죠. 우리가 저희가 이제 저 위에서 저희 은혜사 전경을 전체적으로 본다면 반야형성 배 모양입니다. 그래서 서방 극락정토로 어 이렇게 안내하는 그러한 이 지형을 저희 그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어 그 길잡이를 역할을 우리 은혜사가 해주지 않나 싶습니다.
십이지의 자에 해당하는 동물이 바로 쥐입니다. 또 십이지의 첫머리를 장식하는 동물도 바로 쥐입니다. 쥐는 특유의 위험을 감지하는 본능과 생존력, 뛰어난 번식력으로 유명합니다. 묘법 연화경 이 권에 현세사 오탁악세를 나타낸 가운데 온갖 잡된 것에 쥐도 등장하지만 불설 비용에 나오는 흰쥐 검은쥐는 탐욕에서 벗어나 수행하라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불교에서의 흰쥐, 검은 쥐는 늘 근면을 상징하죠. 스님들께서 늘 깨어있으라는 의미로 이렇게 법당 앞에다가 조각을 해서 이렇게 경책의 의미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안수정릉에서도 보면은 쥐가 등장하고 있는데 쥐는 밤과 낮을 이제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밤낮으로 늘 깨어 있으면서 정진 열심히 하라는 의미로 이렇게 은해사가 영남 이후로 이렇게 쥐가 조각된 사찰로서 이렇게 유일한 사찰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희망과 풍요를 담는 해 경자년. 갈등과 대립으로 어지러운 세상에 흰쥐와 검은쥐를 품은 화엄의 바다 은해사에서 소통과 화합, 상생의 기운이 널리 퍼지길 기원합니다. BTN 뉴스 엄창현입니다.
아홉 스님이 정진 중인 상월선원에서 심폐소생술 교육이 진행됐는데요. 천막정진 회향이 막바지에 이른 만큼 스님들의 건강에 문제가 생길 경우를 대비해 준비한 겁니다. 회향 후에도 후유증이 염려되는데요. 정준호 기자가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분석 진행 중입니다. 해동 실시되었습니다. 중지되었습니다.
응급 상황 시 주변에 있는 사람 중에서 한 명의 특징을 짚어 지목해 일일구 신고와 자동 심장 충격기 에이이디 기계를 가져와 줄 것을 요청합니다. 상월선원 천막정진 회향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혹한 속에서 수행정진하는 고령의 스님들이 응급 상황을 맞을 경우를 대비하는 겁니다. 병원으로 이동하기 전까지 가장 가까이에서 지키고 있는 사부대중들이 응급처치를 제대로 해낼 경우 환자가 소생할 확률은 크게 증가할 뿐 아니라 겪게 될 후유증 또한 가볍게 만들어줄 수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이승철 동국대학교 교수는 상월선원에 상주하고 있는 효연 스님과 정우 스님에게 응급처치법 교육을 했습니다.
환자를 소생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 분 이내에 적절한 처치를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골든타임이라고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 사 분이라는 시간 내에 저희가 배웠던 가슴 압박과 자동 제세동기의 처치를 진행함으로써 이런 뇌손상을 최소화시키고 소생할 수 가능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처치라고.
상월선원 아홉 스님의 정진을 응원하는 불자들의 방문도 이어졌습니다. 조계사와 안양 염불사 신도들은 법당에 모여 석가모니불 정근을 하고 다라니경 독송을 했습니다. 또 스님들이 정진 중인 곳에 둘러쳐진 울타리에 연등을 달며 스님들의 원력으로 한국 불교가 새롭게 발전하고 평화와 행복이 한국 사회에 깃들기를 염원했습니다.
네, 우리 스님들 너무너무 고생을 하시는데 참 옛날서부터 스님들 그래 기도하시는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렇게 고생, 고생하셔가지고 좋은 나라에 무슨 평화가 왔으면 좋겠고 우리 신도들이 다 합해서 다 건강하게 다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스님들 건, 건강하게 잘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월선원 총도감 해일 스님은 혹독한 추위 속에서 정진 중인 스님들이 회향 후에도 후유증이 남을 수 있다며 스님들의 건강을 함께 기원해달라고 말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
총선 기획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주요 정당들이 제이십일 대 총선 공약들을 발표하면서 본격적인 총선 레이스에 돌입했는데요. 국회 체질 개선 목소리를 높이며 중진 불자 의원들의 불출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불자 의원 수 감소도 예상되는데요. 대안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주요 정당들이 총선 일 호 공약들을 발표하며 본격적인 이십일 대 총선 레이스에 돌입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사회 취약계층의 정보 격차를 해소하고 국민의 가계통신비 경감에 기여해 삶의 질을 높이겠다며 전국 무료 와이파이 시대를 총선 일 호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야당인 자유한국당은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즉 공수처 폐지를 일 호 공약으로 발표했다가 재정 건전화와 탈원전 정책 폐지, 노동시장 개혁을 중심으로 희망경제 공약으로 번복했습니다. 하지만 일 호 공약 어디에도 민생은 보이지 않는다는 비판도 거셉니다. 이런 가운데 중진 국회의원들의 불출마 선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에서 열한 명, 자유한국당에서 열두 명이 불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불자 국회의원의 불출마 선언도 나왔습니다.
국회가 인적 구성이 바뀌어야 된다. 이 식물 국회를 이 막기 위해서는 인적 구성이 바뀌어야 된다. 사람이 바뀌어야 된다. 이런 식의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속에서 이미 저도 이제 뭐 이 중견, 중진 의원인데 우리들이 이제 그 불소식의 역할을 하자 뭐 이런 식의 에, 소명의식 같은 거, 책임감들이 있습니다.
이십 대 국회에서 정각회 회원을 비롯해 불자 국회의원은 오십여 명에 이릅니다. 이 중 자유한국당 여상규, 김세연, 정종섭, 유민봉, 김정훈 의원이, 더불어민주당에서 강창일 의원이 이십일 대 총선 불출마를 밝혔습니다. 동물국회를 넘어 식물국회를 만든 책임자로 세력교체와 통합의 길을 열어야 한다는 것이 공통된 의견입니다.
아이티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에이아이 시대 아니겠습니까? 여기에 걸맞은 세대들도 많이 국회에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이제 오십 대가 많고 삼십, 사십 대가 아주 뭐 거의 어, 몇 프로 되지 않지요.
그는 이 시대의 정신과 이 시대의 가치를 제대로 반영 못해주는 그런 식의 국회 인적 구성이다. 우리는 아주 기형적인 구조 이런 것들이 또한 식물국회 만드는데 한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느냐.
더불어 이번 이십일 대 총선에서 처음 적용되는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로 종교의 정치 권력화 우려와 함께 선거권 연령이 만 십팔 세로 낮춰지면서 새로 유입되는 오십여만 명의 신규 유권자의 표심도 이번 선거에 적지 않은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갤럽의 여론조사에 따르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에 대해 열 명 중 여섯 명만 알고 있고 십 대와 이십 대는 열 명 중 일곱 명이 제도에 대해 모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비례대표 정당 투표에서 어느 정당에 투표할 것이냐는 질문에는 더불어민주당이 가장 높았고 자유한국당과 정의당이 뒤를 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지하는 정당에서 비례대표 정당 지지율은 절반 이하로 떨어지고 부동층과 없음, 응답 거절이 합쳐 사십 퍼센트에 육박해 이건 역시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어, 주의 깊게 이번 총선을 좀 바라보고 어, 표시, 표 투표하는데도 어, 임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느 여느 총선보다도 훨씬 더 어, 어떤 종교, 정치와 종교의 어떤 그 부적절한 음, 결합에 대한 부분들을 유권자들이 좀 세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종교 정당의 정치 세력화를 우려하는 가운데 불자 국회의원의 축소도 예상되면서 불교계의 종합적인 대안 마련도 필요한 시점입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불교 스카우트 청계사 지역대 대원들이 캄보디아를 찾아 해외 봉사와 문화 교류의 장을 펼쳤습니다. 캄보디아 아이들에게 한글 수업과 염주 꿰기 등 우리의 문화를 소개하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불교계 국제구호단체인 로터스월드 캄보디아 아동센터. 우리나라 학생들이 이른 아침부터 아동센터에 모여 수업 준비에 분주합니다. 한글 수업과 염주깨기 등 캄보디아 학생들에게 무엇을 어떻게 가르칠지 조별로 상의하고 알아서 척척 역할 분담도 해냅니다.
먼저 한글만 알려주고 애들이랑 써보게 한 다음에 발표도 시키고 그러려고요. 재밌을 것 같아요.
캄보디아 아이들이 아동센터에 등교하고 서로 반갑게 인사를 나눕니다. 캄보디아 학생들을 인솔해 줄지어 운동장으로 향하고 서로서로 손을 맞잡으며 동그랗게 큰 원을 만듭니다.
음악에 맞춰 목부터 발까지 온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사이 모두의 얼굴에는 즐거움으로 넘쳐납니다. 한국어를 가르치는 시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등 우리의 인사법을 소개하고 캄보디아 아이들은 종이 위에 써내려가며 한국어에 대해 조금씩 알아갑니다. 염주도 만들어 봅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알록달록 염주알을 하나둘 꿰자 염주가 완성되고 손목에 채워보기도 합니다.
좀 뭐랄까 제가 선생님이 처음 돼봐가지고 되게 흥미롭고 애기들이 어, 그 생각했던 것보다 말을 너무 잘 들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냥 봉사하고 친구들 도와주는 게 재밌어서. 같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배우는 친구들도 있고 열심히 색칠해서 한복 입고 사진 찍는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뿌듯해요.
불교 스카우트 청계사 지역대 대원 열일곱 명이 로터스월드 캄보디아 아동센터를 찾아 해외 봉사와 문화교류의 장을 펼쳤습니다. 활동의 모든 과정을 대원 스스로가 기획하며 자립심을 높이고 타 문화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기 위한 자리입니다.
여기서는 아이들이 직접 스스로 어, 수업을 어떻게 할 것인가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아이들과 어, 교류 관계를 맺고 맺어 나갈 것인가 이런 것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모든 것을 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어, 수동적인 자세에서 여기서는 스스로 알아서 뭔가 할 수 있는 어떤 시간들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잘 수행하고 있고요.
다른 나라 친구들도 나하고 다르지 않구나 그런 마음을 좀 느끼고요. 그리고 봉사가 우리가 되게 어렵게 생각했는데 어, 별게 아니구나. 서로 마음을 나누고 그리고 그거를 놀아주고 아이들하고 서로 소통을 하고 이렇게 즐겁게 생활하면 되겠구나. 그런 거를 우리 친구들이 많이 느꼈습니다.
불교 스카우트 청계사 지역대 대원들은 국적과 인종을 초월해 부처님 품 안에서 모두가 다르지 않음을 배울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캄보디아 시엠립에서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경자년 새해 시작과 함께 조계종 백만 원력 결집불사 동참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부산 인지사 주지 법성스님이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을 예방하고 신도회 등 사부대중이 함께 모은 기금 천칠십여만 원을 백만 원력 결집불사 기금으로 전달했습니다. 원행스님은 계획한 불사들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백만 원력 결집불사 동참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법성스님과 오랜 인연을 이어온 원로의원 자광스님도 자리를 함께해 십시일반 모은 정성에 신심이 더한다면 백만 원력 결집불사가 성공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주시 불교합창단 연합회 제육 대 정재행 지회장이 취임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 관음사 설법전에서 열린 이 취임식에는 육 대 정재행 지회장과 회장단 스님들, 연합회 소속 합창단 임원들이 참석했습니다. 지도법사 법성 스님과 오 대 부정하 지회장에게 공로패를 전달한 연합회는 연합합창제와 제등행렬, 점등식 등의 일정을 공유했습니다. 새로 취임한 정재행 지회장은 연합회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포부를 밝히며 소속 합창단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세 차례에 걸쳐 사 일오 총선 기획보도를 했는데요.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처음 적용되면서 기독교 정당의 정치 세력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불자들을 비롯해 유권자들의 현명한 판단으로 다종교 사회인 우리 사회에서 종교 갈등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수요일 일곱 시 BTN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